Running up the payroll. Do really buy my Gouda a lot, a lot. Wow. Big butt hump, for shot, for shot.
안녕하세요, 포크내사랑입니다. 자, 어, 일요일부터 해가 엄청나게 지금 내리쬐고 있습니다. 뭐 다들 비 피해 안 입었으면 하는 바람이겠지만 뭐 뉴스 보니까 상당히 또 피해를 많이 입은 지역이 많더라고요. 빨리 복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해 뜨면 비가 그립고 비 오면 또 해가 그립고 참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뭐 제가 또 일 점 칠 톤급 올리면 삼 점 오 톤급은 또 왜 행사 안 하냐, 삼 점 오 톤 올리면 또 일 점 칠 톤급은 행사 안 하냐, 뭐 구독자분들이 요구사항이 좀 많습니다. 뭐 제가 계속 행사를 할 수는 없거든요. 제가 이달도 지금 꾸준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좀 요번에는 좀 전략을 좀 바꿔갖고 매출을 좀 많이 좀 올렸습니다. 기존에는 가지고 오면 도색을 맡기고 해서 가격을 좀 음, 그래도 타 매장보다 좀 싸게 냈지만 가격이 좀 비쌌습니다. 그런데 도색을 안 하고 음, 시세보다가 뭐 이백, 삼백 싸게 그냥 소기입이 남길 정도로 하고 그냥, 그냥 덤핑식으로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이 장비도 지금 뭐 도색을 하게 되면 가격이 한 이삼백만 정도 올라가겠지만 워낙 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손을 안 대고 뭐 지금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. 어저께 핀 유격 조금 있는 거 그거까지만 이제 수리를 다 해놨고 외관도 아주 준수합니다. 세차까지 이루어졌거든요. 세차했는데도 뭐 닦지도 않았지만 아주 깨끗합니다. 그래도 오늘 또 깨끗이 한번 닦고 부분적으로 뭐 칠할 부분은 좀 칠하고 그래 또 상품화 과정을 거칠 예정입니다. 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. 저 제가 매매업을 하면서 이 핀까지 교체를 하면서 운행하시는 분은 내가 생전 처음 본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로 관리를 잘 하셨던 그런 장비입니다. 그래서 이 장비는 진짜 입에 침이 마르도록 이제 칭찬을 해주고 싶은 그런 장비니까 이 장비 오늘 딱 보시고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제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작회사는 코벨코고 모델명은 에스케이 삼십오 삼 점 오 톤급입니다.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이고 옵션은 버켓 삼 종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동시간은 팔천팔백 시간. 일은 작게 한 건 아닙니다. 정상적으로 꾸준하게 하시는 분인데 일거리가 안 떨어질 정도로 그 정도게 열심히 하신 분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광고 가격은 지금 천팔백에 나와 있습니다. 부가세 발행 가능하시면 가격 내고 되고요. 부가세가 발행이 안 되면 가격 내고는 좀 어렵다는 점, 그런 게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장비 컨디션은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뭐 따로 뭐 할 얘기가 없습니다. 외관 한번 둘러보면서 한번 또 장비에 대한 또 외관 설명하고 이분이 어떻게 수리를 해서 판매를 했는지 그런 것까지 중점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어저께 그 A 플러스 B빈에 뭐 와샤 일 티 하나밖에 안 들어갔습니다. 그 정도 유익이 없는데 그래도 빡빡하게 또 잡아놨고요. 어, 요쪽에, 어, 링크 빈 쪽에도 어, 지금 와샤 뭐 조금밖에 안 들어갔습니다. 그 정도로 유격이 없는 건데 그래도 야무지게 다 잡아놨고요. 붐대 크랙 가는 부분 전혀 없고 전부 다 제철 상태입니다. 그 정도로 관리 잘 돼 있고요. 뭐 붐대 크랙 가는 부분 전혀 없고 누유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. 그 정도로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. 자, 버켓은 이렇게 본버켓, 대버켓, 쪽버켓 전부 다 이렇게 다 보강 작업하고 확장까지 다 해서 아주 이렇게 야무지게 사용을 하셨습니다. 이 버켓 상태만 보셔도 이분이 어떤 스타일인지 한눈에 볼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자, 보시면, 자, 원본 핀에 이 핀 다 새 걸로 다 교체가 되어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수직핀 위아래 다 교체를 해놨습니다. 그 정도로 이렇게 관리를 하셨던 분입니다. 좀 정말 칭찬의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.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타시는 분이 제 머리털 나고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자, 뭐 삼날에 찢어진 부분은 전혀 없고 트랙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분이 뭐 철거 작업을 했던 분이 아니기 때문에 트랙 마모도도 아주 깔끔하게 따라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히터 정상적으로 다 나오고요. 가동 시간은 팔천팔백 시간 운행했습니다. 자, 외판 보셔도 뭐 찌그러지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조금씩 기스나 있는 부분도 차주분이 좀 뭐 칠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. 자, 코벨코는 이 외판이 커서 부분적으로 찌그러짐이 있는데 요거는 아주 애교스러운 것 같습니다. 보통 완전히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 정도밖에 안 찌그러지는 거 보면 그래도 진짜 안전하게 운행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엔진을 보셔도 누유는 전혀 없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팔천칠백삼십이, 지금 팔천팔백인데 어, 그러니까 뭐 팔천팔백삼십이니까 딱 백 시간 된 것 같습니다. 오, 엔진 오일도 한 백 시간에서 한 이백 시간 더 운행하다가 교체를 해도 될 것 같고요. 누유 전혀 없습니다. 그 정도로 관리를 잘 하셨고요. 저는 이 중고차 팔천팔백 시간에 수직빈이 안 움직이고 이 어깨빈, 차체빈이죠. 이, 이 빈들이 안 움직인다는 게 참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. 진짜 그 정도로 관리했다는 게 참 존경스럽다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발 시동 잘 걸리고요.
자, 부하를 줘도 부하 받는 게 전혀 없습니다. 자, 보조 펌프로 차체 잘 들어 올리고 있고요. 우측 스윙, 좌측 스윙도 전혀 흐른 게 없고요. 자, 핀 유격을 다 잡아놨습니다. 그래서 흔들어도 흔들린 게 전혀 없습니다. 자, 보통 오래된 연식은 이렇게 차체를 들어 올리면 수직핀이 앞뒤로 꿀렁꿀렁 거리는데 앞뒤로 꿀렁거림이 전혀 없습니다. 쟤들도 수리할 때 최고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이 수직핀인데, 이 수직핀하고 차체핀하고 그다음에 원품핀까지 다 교체를 해 놓으셨습니다. 저속주행, 고속주행 잘 되고 있고요. 복합 동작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나라시도 잘 되고 있고요. 얀마하고 코벨코는 이 복합 동작 이런 거 할 때 차가 꿀렁거림도 없고 동작이 되게 매끈하게 부드럽게 잘 나옵니다. 자, 외관 보실 때 핀 보셨죠? 이걸 수리해 갖고 타신다는 거는 저는 상상조차도 못했습니다. 저는 당연하게 매매 상사에 오면 저희가 수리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, 이렇게 차주분께서 해 놓으시니까 제가 이만큼 또 금액적인 부분이 또 세이브가 됩니다. 그러면 손님들이 오시면 제가 또 더 많은 또 네고를 해드릴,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갖고 장비 시운전 해보시고 그렇게 서로 간에 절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가동시간 팔천팔백 시간 너무 거기에 연연하지 마십시오. 아, 장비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. 시간이 많은 형태가 왜 두 가지가 있냐면, 진짜 일을 많이 하신 분이 있는 반면, 그리고 강급공사 같은 거 들어가게 되면 어, 기름이 나오다 보니까, 그리고 시동을 안 끄고 계속 이제 시동을 걸어 놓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관리 잘 되고 이렇게 가동시간 많은 거는 저희가 강급공사 들어간다고 거의 많이 생각을 합니다.
자기 기름 떼는 거하고 또 넘 기름 떼고 쓰는 거하고 또 성격 자체가 또 다릅니다. 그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관급공사 들어가게 되면 시동을 안 끄고 계속 대기 상태로 그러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요 장비 같은 경우는 저는 관급공사 위주로 작업을 많이 했다고 그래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장거리를 뛰는 차도 보면 이제 키로수가 많은 차하고 작은 차가 있습니다. 시내바리 위주, 그 다음에 장거리 위주. 차의 컨디션은 다릅니다. 아무리 작게 탔대도 뭐 시내 위주로 탔던 차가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제 설명도 되게 중요하겠지만 오셔갖고 시운전 해보시면 아, 이 장비 컨디션은 어떻구나 하는 거 바로 알 수가 있을 겁니다. 그 정도로 관리 잘 된 장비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런 기회에 딱 선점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항상 말씀드리죠. 이 등은 의미 없다. 항상 일 등만 존재하는 세상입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